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타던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좋은 차죠. 중고차 시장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대형 세단 LPG 차량입니다. 그랜저HG 3.0 LPG 모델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저희가 준비한 그랜저HG 차량은요, 지금 현재 배기량은 3000cc 차량으로 정말 원활한 가속과 정숙성 두 개 다 잡을 수 있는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LPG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측면에서도 상당히 강점을 보입니다. 그래서 중고차 시장에서는 사실 인기가 정말 많고 순환도 상당히 빠른 차량이기에 저희가 한 발 앞서서 유튜브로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지금 이 차량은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정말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외판에는 펄이 들어가 있지 않는 흰색과 그 다음에 선루프, 거기에 루프 스킨까지 관리 상태가 아주 좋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이 이 차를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는데요. 계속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라이트며 앞에 그릴이며 사실 뭐 흠을 찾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서 바로 제가 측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측면을 보시면요, 현재 측면에 뭐 따로 데미지나 뭐 기스 같은 부분 또는 dent나 문콕, 칠까짐 전부 다 없이 양호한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이 휠도 현재 지금 스크래치도 없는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의 상태도 지금 현재 약 tread는 약 70% 남아 있어서 아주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의 전반적으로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우측 휀다 쪽에 사고가 한 번 있어서 단순 교환이 한 판이 있는데 그거 이외에는 사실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이쪽에는 전부 교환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바로 후면 쪽 보실게요. 네, 지금 이 차량은 저희가 1,000만 원도 안 되는 가격 960만 원, 960만 원에 저희가 준비한 대형 세단입니다. 대형 세단의 장점은요, 안락한 승차감, 아주 좋은 거주성, 실내 거주성, 그리고 넓은 트렁크 공간이 상당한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데요. 요즘 새로 나온 LPG 차량들은 지금 차량의 아래쪽에 도넛 형태로 LPG 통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이 12년식의 차량은 뒤쪽에 LPG 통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차량이 대형 사이즈이다 보니 트렁크 공간이 워낙에 넓어서 이 LPG 통을 제외하고도 사실 넓은 적재 공간도 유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상당히 메리트 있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아요. 바로 측면으로 가실게요. 반대쪽의 측면 상태를 본다 하더라도 사실 특별한 흠을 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워낙에 전 차주분이 관리를 아주 잘해 주셨고요. 또한 지금 이 차량은 지금 중고차 매매 상사로 매입을 하면서 상품화를 깨끗하게 거친 차량이기 때문에 더더욱 깨끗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사고 부위는 이쪽 휀다, 오른쪽 휀다 이 한 판이 지금 현재 교환한 상태고요. 도색 작업도 아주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1,000만 원 미만에서 이 정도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은 사실 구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바로 제가 안쪽 차량 설명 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네, 차량의 실내에 타봤는데요. 지금 현재 차량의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프라임 등급의 차량에 몇몇 추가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차량의 내부 기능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가 일단 운전석, 조수석 쪽에 각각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과 핸즈프리 전부 다 가능하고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까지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 센터 fascia 쪽을 보시면요. 아래쪽에 풀 오토 에어컨과 내비게이션을 제어할 수 있는 조그 스틱이 상단부에 잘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과 1열, 조수석, 운전석 전부 다 열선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랜저 HG가 이때 당시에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대형, 준대형 세단이었기 때문에 전면부에 하이 글로시 재질이 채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컵 홀더 2구짜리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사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국산차의 옵션 정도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전반적인 가죽 상태가 상당히 좋아서 지금 현재 저희가 1,000만 원 미만으로 준비한 이 그랜저 HG 가격 960만 원인데 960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가죽 컨디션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현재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2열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2열에 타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리지 못한 점이 있었는데 상단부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상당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테슬라 같은 차량들도 개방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2열에서 느껴지는 실내에서 느껴지는 개방감이 상당한데 이 차량 또한 파노라마 선루프라서 정말 차량이 시원시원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랜저 HG 사실 정말 좋은 세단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대의 best selling car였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은 LPG이기 때문에 가성비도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2열의 열선과 2열에서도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조그 스틱이 별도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외에 추가로 상당히 현재 좀 좋은 가죽 관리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이 관리 상태가 누가 봐도 이거는 1,000만 원 초중반은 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주는데 가격은 960만 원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밖에 상세 제원 제가 말씀드릴게요. 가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 차량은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HG 3.0 LPG 차량인데요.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일단 제가 제원부터 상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그랜저HG 3.0 LPG 프라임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2년식, 키로수는 현재 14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사용 연료는 LPG입니다. 현재 사고 유무는 오른쪽 휀다 교환 한 판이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는 주행상에 따로 지장을 주는 사고는 일체 없는 차량이고 누유 부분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 타던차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960만원, 960만원에 저희가 3.0 준대형 세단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관리 상태가 아주 좋기 때문에 실내에서 담배 냄새마저도 나지 않고요. 가죽의 관리 상태도 아주 상태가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이 꼭 필요하신 분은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